자, 일단 우리 하스스톤 역사상 가장 역겨운 퀘스트 들어가자. 지금 손에 수습생도 있어가지고 이거 퀘스트 엄청 빨리 깰 수 있거든요. 재련을 수습생 두 마리? 아니, 두 개까진 필요 없는데 우리 드로우 카드만 조금 나와주면은 나쁘지 않을 듯. 설마 밀고자 내고 막 그런 거 아니지? 이 무지성 밀고자 하면 큰일 나는 수가 있어요 진짜로. 일단 다음 턴에 들어오나 봅시다. 인양을. 자, 방어도가 사 올랐죠. 사. 이러면 사 코스트 인양한 거고. 오케이. <laughs> 이러면 다음 턴에 놀랍게도 다음 턴에 킬각. 근데 운이 안 좋으면 킬각이 안 나올 수도 있는데, 자, 일단 수습생이랑 반향이랑 둘 다 있죠. 다음 턴에 수습생 동전 반향 한 다음에 와다다다다다 하고 그냥 다 내면 되지 않을까? 아, 모르겠다.
무치 어느 방향인지 잃어버린 것 같습니다.
얘는 재련으로 무기를 만들자마자 다시 넣네. 아니, 일단 지금 영 스택이긴 한데 퀘스트가 뭐 이건 한 턴에 다 깰 수 있죠 그냥. 간다!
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.
반향 한 다음에 드로우. 어, 마나빵 좋아요. 마나빵까지 쓴 다음에 되감기. 이게 드로우가 맞나? 아, 드로우가 맞을 것 같은데? 환기. 불꽃꼬리 전사. 제발 드로우 카드 좀 주세요. 감사합니다. 드로우 카드 좀. 드로우 카드 좀. 아, 이거 두뇌 빙결한다. 아, 저거는 좀 실수. 드로우 카드였는데 아까 전에. 자, 삼, 사, 오, 육, 그 다음에 칠, 팔. 됐죠? 일단 퀘스트는 다 깼어. <laughs> 그 다음에 마나 흡수로 비용 줄이면 퀘스트 낼 수 있죠? 자, 퀘스트 낸 다음에 우리 불꽃꼬리 전사가 어떻게 해주겠지, 그치? 해줘! 반향? 아, 드로우가 맞겠지, 이거는? 반향은 너무 욕심이야. 맑은 샘물 좋아요. 캬, 이러면 어지간하면 킬각이 나올 것 같긴 한데.
난 오랜 시간 동안 지식을 갈망했다.
그냥 막 내면 되잖아, 그치? 막 내면 되잖아, 그치? 태고의 문양이니까 그냥 낼 수 있죠.
묻이 어느 방향인지 잃어버린 것 같습니다.
자, 다시 들어가시고요. 반향 어디 갔냐? 반향, 반향이 나올 때가 됐는데. 반향.
시간이 날 얽매다니.
얘도 내고 그냥 아몰랑 다 써, 그냥. 아몰랑 그냥 다 써. <laughs> 이러면 이길 수 있다. 이게 게임이지. 이러고 데미지. 오, 드로우 카드 좋아요. 이러면 이론상 오 턴 킬각. <laughs> 이러면 이론상 오 턴 킬각. 자, 사 턴에 음량 키우기 쓴 다음에 오 턴 킬각이죠. 뭐야, 얼방을 가져갔어? 아니. <laughs> 아니, 동전까지 쓰면서 얼방을 가져간다고요? 아, 이러면 오 턴 킬각은 안 되네. 깨비. 일단 얼방. 아, 저 영 코스트로 가져가는구나. 아니네. 삼 코 썼네요. 근데 왜 표시는 영 코스트로 나옴? <laughs> 삼 코 달았는데. 되감기, 고대의 비밀. 얼방 가져오고요. 이건 그냥 버리자. 손에 되감기가 무려 세 개가 있어요.
내가 해줄 수 있는 일은 없.
아니, 이런 양아치를 봤나? 반향 같은 거 가져가지 않을까요? 근데 얼방 걸어두면 뭐 할 건데? 다음 턴에 얼방 뺀 다음에 퀘스트 깨고 죽이면 돼요. 가자. 일단 얼방 빼는 거부터.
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.
일단 얼방부터 빼고 생각합시다. 되감기로 마나빵 가져오고, 마나빵 쓰고, 되감기로 또 마나빵 가져오고, 마나가 복사가 된다고.
난 불의 군주님을 섬긴다.
아무거나 골라. 오, 반향! 이거거든. 좋아요. 드로우. 어차피 퀘스트는 깰 수 있거든. 퀘스트 깨는 건 문제없고. 자, 마나빵 하나 더 나왔죠.
여기도 반향. 이, 이번 턴에 일단 얼방을 빼놔야 돼. 그 다음에 퀘스트 깨고 죽인다는 마인드. 그 얼방도 거의 깼죠? 칠, 팔?
시간이 날 얽매다니.
<laughs> 자, 얼방 일단 빠졌고. 자, 퀘스트 깬 다음에 이게 요즘 덱이지. 이게 요즘 덱이죠. 응, 얼방 있으면 뭐 할 건데?
대상으로 삼을 수 없다.
빼고 죽이면 되는데? <laughs> 얼방 훔쳐가면 뭐 할 건데? 이게 요즘 하스스톤이다. 음, 잘 가라. 가버려? <laughs>